아버지 하나님, 늘 매 순간순간이 주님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는 우리의 연약한 삶을 고백하며 오늘 이 시간 이 새벽 하루를 맞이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주님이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하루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세상 속의 연락을 즐기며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흉악한 죄에 빠져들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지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우리 양원의 성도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옵시고 거룩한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옵고 오늘 이 하루도 사랑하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꼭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오늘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 함께 봅니다. 이십이 절 말씀부터 삼십일 절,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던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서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예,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 인생의 최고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아, 우리 강대수 집사님 이제 어제 오 차 약물 치료를 시작했고, 어, 또 그리고 이제 에, 지난번에 사 차 동안 받은 결과가 어떤지 어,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어, 약물이 잘 맞아서 에, 폐의 암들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그래요. 삼분의 일 정도가 줄었다고 하니까요. 많이 줄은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빠른 회복의 역사가 계속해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셔서 여러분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끝까지 기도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죽을 병에 걸렸다가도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회복 탄력성이 아주 뛰어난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회복 탄력성. 육신이 제일 병에 들었다가도 건강한 사람은 빨리 회복이 돼요. 에, 똑같이 감기에 걸려도 건강한 사람은 빨리 회복이 되는데 약한 사람은 이게 회복이 더디어요. 젊었을 때에는 상처가 나도 금방 낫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게 한번 상처가 나면 이렇게 잘 낫지를 않아요. 회복의 탄력성이 떨어졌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도 이런저런 삶의 환경 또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가 영향을 많이 받아요. 때로는 상처를 받고 아픔을 경험하며 그렇게 자라가는데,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내가 병이 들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빨리 어떤 고난과 역경을 오히려 내가 잘 될 수 있는 지혜로운 방법으로 사용을 해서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빨리 그걸 회복할 뿐만 아니라 회복을 넘어서 내가 잘 되는 이런 역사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또 서로 부딪히고 그러는 과정 속에서 자기가 그냥 한없이 무너져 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회복을 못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그 마음의 병이 깊어서 고치질 못해요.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회복이. 여러분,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과 좀 멀어졌다가도 빨리빨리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복하곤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가 뒤틀어지면 그냥 너무 심하게 그런 마음앓이를 하고 시험에 들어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그저 교회를 떠나버리고 마는 이런 상황까지 이르게 되어지죠. 왜 그러냐 하면 영적 회복력이, 회복 탄력성이 부족해서 그래요. 이게 용수철이나 고무줄처럼 쫙 당겨서 멀어졌다가 탁 놓으면 탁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를 않는 거예요. 돌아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아, 이런 회복 탄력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몸도 우리 마음도 우리의 영혼도 이런 회복 탄력성이 여러분 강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빨리빨리 주님께로 돌아오고 회복되어져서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복 탄력성이라는 이 단어 하나도 잊지 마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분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보내주신 이유도 우리를 무엇하기 위해서요? 회복하기 위해서 오신 거죠. 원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하나님은 창조주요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그분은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다 그랬는데 떠났던 거예요. 떠났던 거예요. 죄 때문에.
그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회복시킨 줄로 믿습니다. 원수된 관계를 다시 회복시킨 사건, 이게 다 십자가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셔요. 뭐든지 회복하기를 원하시죠. 오늘 말씀도 그 말씀이에요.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너희들이 거기서 고생할 것이지만 하나님은 무엇할 것이라고요? 회복시킬 것이다. 회복시킬 거다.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셔요. 회복의 하나님. 아, 우리를 여러분 치셨으나 도로 싸매시는 하나님. 다 이게 뭐냐면 회복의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죄로 인하여 거기에 마땅히 받아야 할 징계가 있을 땐 우리 주님께서 채찍을 들기도 하시지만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채찍은 사랑의 채찍이어서 뭐가, 뭐가 목적이에요? 회복이 목적이에요. 이 회복은 전보다 훨씬 더 나은 그런 상태로의 회복이지요. 더 발전되고 더 성숙되어진 회복의 역사를, 더 복된 회복을 우리 주님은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넘어져요. 그렇지만 여러분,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은 더 크고 아름답고 성숙한 회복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자꾸 성장하고 자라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회복해 가게 만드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하나님의 회복의 과정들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잘 보면 우리가 어디까지 가야 되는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회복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자들을 돌아오게 해요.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죠. 그죠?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교회로 돌아와야 돼요. 예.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의 교회로 돌아와야 돼요. 가나안 성도들은 교회로 돌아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정결하게 해요. 맑은 물을 뿌려서 그들을 정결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정결케 해요. 그래서 여러분, 포로로 귀환하고 하나님의 전으로 돌아와서 그곳에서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는, 이렇게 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내는 이런 회개의 역사가 있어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영혼이 깨끗해지는 역사가 일어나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그거잖아요. 예, 여러분, 아, 특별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내는 건 참 잘하셔요. 근데 거기서 끝났더라고요, 보니까. 그게 회개가 아니고 진정한 돌이킴이 아니고 그건 진정한 회복이 아니에요. 아직도 많아요, 과정을 보면. 그래서 그 다음에 주님께서 해주시는 일이 뭐냐면 새 영을 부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이 새 영을 부어주셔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어떻게 하시느냐 하면 우리의 마음이 굳은 마음이 되어버렸는데 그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굳은 마음들이, 딱딱한 마음들이 기경을 시켜요. 기경. 왜냐하면 어디에 가 있었어요? 바벨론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돌아왔을 때는 이런저런 세상의 때가 너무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 마음이 딱딱해지고 굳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묵은 땅을 갈아엎는 거예요. 그걸 누가 하시느냐 하면 성령께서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새 영을 부어주셔서 굳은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왜 이런 작업을 해야 되느냐 하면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그래서 율례를 지켜 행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때묻고 마음이 굳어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자기 고집이 세고 자기가 완악해지고 세상에서 이런저런 아픔과 상처를 받고 바벨론에서 얼마나 굴욕적이고 수치스러운 삶을 살았겠어요. 포로의 삶을 살았으니 다 이래가지고 마음이 병들어 있어요. 그걸 깨끗이 하고 다 갈아엎어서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로 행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누가 행하시냐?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이거든요. 이게 지금 그대로 과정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어디까지 갔어요? 말씀을 지켜 행하는 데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갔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냐면 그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왜 이 말씀의 회복과 함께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된다라는 말씀을 이어서 하느냐? 여러분, 여기까지 와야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보여주고 선포하고 증거하는 것이고, 여기까지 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래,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고 너희들은 내 백성이야 라는 관계 회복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회개로 정결하게 되고 우리의 마음속에 단단하고 굳은 마음들 다 제하여 부드럽게 하고, 그 다음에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옥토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 그 말씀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들이 맺혀지기 시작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이루어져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은 내 아버지라는 분명한 관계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뭘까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여기까지 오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풍성해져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여러분 이십구 절 이하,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풍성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땅이 풍성하고 너희들이 모든 농사를 지었을 때 풍성하게 할 것이고 다 풍성해질 것이고 절대로 너희들을 다시는 이방인들에게 부끄러움이나 수치거리가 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때 풍성함을 주시기 시작해요. 할렐루야. 관계가 회복이 되니까, 누구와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이 되니까, 그래서 너희들은 내 백성, 난 너희 하나님. 계속 말씀하는 게 그거 아니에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너희 백성이 될 거다. 너희가 그때는 나를 알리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말은 여러분 이 관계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 좋고 그의 백성들 좋고, 그래서 하나님도 그 이름이 더럽힘을 회복하게 되고 우리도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회복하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이거예요. 내 이름을 거룩하게 하겠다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이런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거예요. 왜요? 회복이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뭘 받아요? 풍성한 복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회복의 역사를 이루시는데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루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가 남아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읽은 삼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자기들이 지었던 죄, 바벨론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던 자기들이 지었던 모든 지난날의 삶을 기억해봐요. 생각해보니 뭐가 문제였어요? 깨닫기를 시작해요. 지나간 날의 삶을 깨달아요.
야, 이 풍성함을 누려보니 지난날에 우리가 왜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았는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서 참 비참하게 살았고 바벨론의 침략을 당해서 처참하게 무너지고 성이 왜 그랬는지 왜 그랬는지 생각해 보니 뭐가 다 생각이 나요? 자기들이 지었던 모든 죄가 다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이 죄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바벨론에게 처참하게 짓밟혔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우리는 정말 밑바닥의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자 뭐가 미워지기 시작해요? 죄가 미워지기 시작해요. 지난날에 자기들의 삶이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자신들 스스로가 미워지기 시작해요. 여러분, 여기까지 왔으면 좋겠어요. 좀 여기까지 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잠시라도 떠났던 내 삶, 그 삶이 얼마나 힘겹고 괴롭고 고통스러웠던 시간들이었는지를 깨닫고, 아, 하나님을 떠나면 이렇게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이 이렇게 나에게는 말할 수 없는 비극적인 인생을 가져다 주는구나 하는 걸 깨닫고 다시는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며 이런 죄를 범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내 스스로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내가 밉고 내가 혐오스러워서 다시는 이 죄를 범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없어야지. 여러분, 이런 결단까지 나오게 되는 것이 온전한 회복의 과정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죠. 내가 풍성함을 경험해 보니까 그 핍절했던, 정말 바벨론에서 비참했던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까 그 차이를 알겠더라 이 말이에요. 다시는 내가 그 길을 가지 않겠다. 그 길을 갈 수밖에 없었던 내 스스로가 얼마나 미운지 모르겠다. 이런 깨달음까지 가는 게 진정한 회복이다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거룩한 회복이 하나님의 이름을 회복시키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축복의 삶으로 회복시켜가는 하나님의 온전한 회복의 역사임을 믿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에게 오늘도 내일도 이런 아름다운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해요. 그래서 우리의 건강도 또 여러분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과 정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과 더불어서 회복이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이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잠시 떠났다가도 빨리빨리 이런 회복의 탄력성을 가지고 여러분 더 한 번씩 이런 회복이 이루어질 때마다 우리는 더 차원 높은 거룩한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성장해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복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필요한 모든 회복의 역사들이 함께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특히 우리 강 집사님 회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완전한 회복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손장로님 위해서도 우리, 어, 우리 이도, 이동훈 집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병든 자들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놀라운 회복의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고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에게도 날마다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며 날마다 날마다.